영화에 한 번은 나올 것 같은 매국노 패밀리. 때는 임진왜란에 뒤이은 정유재란 시기, 순천에서 살던 박사유라는 자의 악행이 사람들 입에 자자하게 오르내리자 이는 선조실록에까지 기록되었습니다. 전라도가 파죽지세로 몰려든 왜군들에게 점령당하자 박사유라는 자가 고니시 유키나가에게 달려가 자신의 딸을 바칩니다.
먼 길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제 딸년을 가까이에 두고 적적함을 푸시옵소서.
그렇게 왜장의 신임을 얻은 박사유는 왜군이 하는 모든 일에 나서서 이를 대신 처리하였고 그 와중에 백성들의 재물을 갈취하고 괴롭혔으리라는 예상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이후에 왜군의 전세가 불리해지자 아들 박정경과 함께 남원에 있던 명나라군에게 재물 등을 바리바리 싣고 가 바치며 목숨을 구걸했고 또 다른 아들 박여경도 여동생이 있던 왜성으로 들어가 숨어서 명나라 장수에게 재물을 바치며 자신과 가족의 신변 보호를 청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전쟁이 끝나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명나라군의 보호를 받게 된 박사유 가족은 왜군이 물러간 이후에도 조선조정에서 어찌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후에 기록이 없어 박사유 가족의 생사는 알 수 없으나 실록에까지 기록된 자들이었으니 제명에 살 수나 있었을까요?